할머니 이러지 마세요 진짜. 할머니 저 이래봬도 남자 연예인들한테 인기 겁나 많아요.
야, 무슨 개똥 같은 소리야. 네가 남자 연예인들은, 연예인들한테 인기가 어딨어?
아, 나 이 할머니 진짜 있다니까요. 아, 그때 얘기한 거 들었잖아.
네가 뭐가 있어? 아, 그거 김영희가 너한테 큰 소리로 그러더라. 오, 나래 선배, 아 역시 박나래 대단해. 곧 박보검 만나겠네. 너, 너 김영희 너 그랬지?
누가 A라고 그랬어?
그랬지?
누가 진짜로?
박보검 아니야? 박보 검은색 아까 걔 이상준 아니야?
아, 나 진짜.
박보 검은색.
아, 나 진짜라고. 아니 그 진짜 이거 팩트가 뭐냐면은 제가 며칠 전에 백상예술제를 가는데 지나가고 있는 저를 박보검이 박보검이 저를 불러가지고 아 누나 그래줘. 아 저요 그래가지고 아 누나 저 나래바 한번 초대해 주세요.
진짜로?
박보검이 먼저 저한테 진짜로. 그래서 제가 어 그럼 어 저 진짜 초대해도 돼요? 그러니까 아 진짜 초대하면 진짜 박, 나래바 가죠.
오!
박보검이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난 약속을 했어요.
야, 그럼 전화해봤어?
아, 전화번호 줘요. 전화로 하죠.
야, 이씨.
<laughs>
그러니까 너는 그냥 무속인처럼 실체 없는 얘기를 계속 하는 거야.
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중요한 박보검이 연락처는 안 줬지만 나래바에 박보검의 영혼이 와 있다는 거.
내가 아까 무속인이라 그랬지?
<laughs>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
하, 나 진짜 너 이 얘기까지 안 하려고 그랬는데 너 닮은 사람이 진짜 많더라. 와, 또 있더라, 또 있어.
뭘, 뭘, 뭐가 있는데?
아, 이번에도 너 닮았는데 이번에도 사람이 아니야.
사람이 아니라고요?
어, 너 씨지를 닮았어, 씨지. 봐, 애봉이 닮았어, 너 애봉이. 우리나라의 전국에 있는 초등학생들이 너 그리라면 다 이렇게 그린대.
아, 장난하나 진짜. 아이고 왜 그래 진짜.
어, 이거 따로 따로 가져가면 돼. 어, 그렇게 접었으면은 펼쳐봐, 이렇게.
<laughs> 진짜.
알았지? 내가 하도 그래가지고 내가 문세윤한테도 물어봤어.
아,
세윤아, 너는 남자, 남자로서 나래를 여자로 어떻게 생각하니? 그러니까 야, 닭날개는 너무 맛있지 않냐? 개소리를 하고 있어.
이게 뭔 소리야?
아, 세윤아, 닭날개가 아니고 나래 어떻게 생각하냐고? 그러니까 야, 카레는 식어도 맛있지 않냐? 예! 그만 먹어라, 그만!
tvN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.
티비엔.